일상을 사색하는 시간, 아오다평 라디오로그. 영화나 소설의 재미를 더하는 요소 중에 예상치 않은 결말 또는 반전이 있지요. 등장인물들이 겪는 사건들이 일파만파 커지고 그 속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은 깊어집니다. 해결책이 상상되지 않고 과연 이것이 어떻게 끝날까 예측하기 어려울수록 이야기는 더욱 흥미로워집니다. 그런데 누군가 스포일러를 해서 결말을 알게 된 영화는 그런 재미를 놓치게 합니다. 스포일러. 스토리의 전개나 중요한 정보, 반전, 결말 등을 미리 알려주는 일인데요. 관객들은 이 스포일러를 극구 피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현실 속에서 누군가 좀 내 인생을 스포일러 해주길 바랄 때가 있지는 않는가요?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일을 조금이라도 알고 싶어서 미리 알 수 있다면 좀 더 쉬웠을까? 영화의 주인공처럼 멋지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까? 질문을 던져봅니다. 근데 돌이켜보면 알 수 없었기 때문에 해낼 수 있었던 일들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머리를 조아리고 감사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. 그때 당신의 도움이 없었더라면, 그때 내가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? 그렇지 않아서 다행이다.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 손길에 감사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영화에서나 현실의 삶에서나 스포일러는 그다지 필요하지 않은 일인 듯해요. 올해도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다가오는 시간을 기대로 맞아 보겠습니다. 새 날들에 대한 새 기대입니다.